6장 순종의 촉구 및 자녀 교육에 대한 말씀 받겠습니다 이는 곧 너희의 하나님 요하께서 너희에게 가르치라고 명하신 명령과 규례와 법도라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 행할 것이니 곧 너와 내 아들과 내 손자들이 평생에 내 하나님 요하를 경외하며 내가 너희에게 명한 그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키게 하기 위하여 위한 것이며 또내 나를 장구하게 하기 위한 것이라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그리하면 내가 복을 받고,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혈악하심같이 적과 꼬이 흐르는 땅에서 내가 크게 번성하리라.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리한, 유리, 어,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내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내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든지, 길을, 길을 갈 때든지, 누워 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내 손목에 메어. 기호를 삼으며 내 미간에 붙내매간에 음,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내집 문설주와 밖간문에 기록할지니라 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향하여 내게 주리라 명시하신 땅으로 너를 들어가. 들어가게 하시고, 내가 건축하지 아니하고 크고 아름다운 성읍을 얻게 하시며, 내가 채우지 아니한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을 얻게 하시며, 내가 파지 아니한 우물을 차지하, 차지하게 하시며, 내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나무를 차지하게 하사, 내게 배불리 먹게 하실 때에. 너는 조심하여 너를 애굽당 종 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신 요와를 잊지 말고, 내 하나님 요와를 경외하며 그를 섬기며 그의 이름으로 명세하신 것이니라. 너희는 다른 신들 곧내 사면에 있는 백성의 신들을 따르지 말라. 너희 중에 계신 너희의 하나님 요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이신즉, 너희의 하나님 요와께서 내게 진노하사 너를 지면에서 멸절시킬까 두려워하노라. 너희가 마사에서 시험한 것 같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시험하지 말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하신 명령과 증거와 규례를 삼가 지키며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고 선량한 일을 행하라 그리하면 내가 복을 받고 그 땅에 들어가서 여호와께서 모든 대적을 내 앞에서 쫓아내시겠다고 내 조상들에게 명, 맹세하신 아름다운 땅을 차지하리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으니라. 후일에내 아들이 내게 묻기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증거와 교류와 법대와 무슨 뜻이냐 하거든 너는 내 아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옛적에 애굽에서 바로의 종이 되었더니 여호와께서 권능의 손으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나니. 곧 여호와께서 우리의 목전에서 크고 두려운 이적과 기사를 애굽과 바로와 그의 온 집에 베푸시고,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을 우리에게 주어 들어가게 하시려고 우리를 거기서 인도하여 내시고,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규례를 지키라 명령하셨으니, 이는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항상 복을 누리게 하기 위함이시며, 또 여호와께서 우리를 오늘과 같이 살게 하려하십니다 우리가 그 명령하신 대로 이 모든 명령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삼가 지키면 그것이 곧 우리의 의로움이 아니라 할지니라. 7장 가난 일곱 족속의 진멸의 말씀 받겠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사 내가 가서 차지할 땅으로 들이시고, 내 앞에서 여러 민족 핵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아무리 족속과 가난 족속과 불리 족속과 희족 속과 여부수 족속 곧 너보다 많고 힘이 센 일곱 족속을 쫓아내실 때에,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게 넘겨 내게 치게 하시리니, 그때에 너는 그들을 진멸할 것이라. 그들과 어떤 언약도 하지 말 것이요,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도 말 것이며, 또. 그들과 혼인한지도 말지니 내 딸을 그들의 아들에게 주지 말 것이고 그들의 딸도 내 며느리로 삼지 말 것은 그가 내 아들을 유혹하여 그가 여호와를 떠나고 다른 신들을 섬기게 하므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화사 갑자기 너희를 멸하실 것입니라 오직 너희가 그들에게 행한 것은 이러하니 그들의 제단을 헐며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조각한 우상들을 불사를 것임이라 너는 이스라 여는 여호와 내 하나님 성민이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자기 기업으로 백성으로 택하셨나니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시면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니라. 너희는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으니라. 여호와께서 다만 너희를 사랑하셨으므로 말미암아. 너 또는 너희의 조상들에게 하신 맹세를 지키려 하심으로 말미암아 자기의 권능의 손으로 너희를 인도하여 내시되 너희를 그종대였던 집에서 애구방 바로의 손에서 성냥하셨나니 그런즉 너는 알라 오직 내 하나님 여호와는 하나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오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 그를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그의 언약을 이행하시며 이내를 베푸시되 그를 미워하는 자에게는 당장에 보응하여 멸하시나니 여. 호하는 자기를 미워하는 자에게 지체하지 아니하시고 당장에 그에게 보응하시느니라. 그런즉 너는 오늘 내가 내게 명하는 명령과 명령과 규례와 법들을 지켜 행할지니라. 너희가 이 모든 법들을 듣고 지켜 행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조상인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지켜 내게 이내를 베푸실 것이라. 곧 너를 사랑하시고 복을 주사 너를 번성하게 하시되 내게 주리라고 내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서 내 소생의 은혜를 베푸시며 내 토지 소상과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풍성하게 하시고 내 소와 양을 번식하게 하시리니 내가 내가 복을 받음이 만민보다 훨씬 더하여 너희 중에 남녀와 너희의 짐승의 암수에 생육하지 못함이 없을 것이며, 여호와께서 또 모든 질병을 내게서 멀리 하사 너희가 하는 애굽의 악질에 걸리지 않게 하시고, 너를 미워하는 모든 자에게 걸리게 하실 것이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넘겨주신 모든 민족을 내 눈이 국률이 여기지 말고, 진멸하며 그들의 신을 섬기지 말라. 그것이 내게 올무가 되리라. 내가 혹시 심중에 이르기를 "이 민족들이 나보다 많으니, 내가 어찌 그를 쫓아낼 수 있으리요?" 하리라, 하리라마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바로와 온애굽에 행하신 것을 잘 기억하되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여 내실 때에 내가 본큰 시험과 이적과 기사와 강한 성과 편파를 기억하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두려워하는 모든 민족에게 그와 같이 행하실 것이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또 왕벌을 그들 중에서 보내요 그들의 남은 자와 너를 피하여 숨은 자를 멸하시리니 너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 곧 크고 두려운 하나님이 너희 중에 계심이니라 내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민족들을 내 앞에서 조금씩 쫓아내시리니 너는 그들을 급히 멸하지 말라 들짐승이 번성하여 너를 해할까 하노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게 넘기시고 그들을 크게 혼란하게 하여 마침내 진멸하시고 그들의 왕들을 내손에서 넘기시니니 너는 그들의 이름을 천하에서 제하여 버리라 너를 당할 자 없이 내가 마침내 그들을 진멸하리라 너는 그들이 조각한 신상들을 불사르고 그것에 입힌 은이나 금을 탐내지 말며 취하지 말라 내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올무에 걸릴까노니 하 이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가증히 여기시는 것임이니라 너는 가증. 그것을 내 집에 들이지 말라 너도 그것과 같이 진멸당할까 하노라 너는 그것을 멀리어 심히 미, 미워하라 그것을 진멸당할 것임이니라 8장 아, 40년 아, 광야생활의 해고말씀 받겠습니다 내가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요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라 내네 하나님 요와께서이 40년 동안에 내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고 너를 시험하사 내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줄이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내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 나를 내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내가 알게 하려 하십니다 이 40년 동안에 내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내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너는 사람이 그 아들을 징계함 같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징계하시는 줄을 마음에 생각하고, 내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의 길을 따라가며 그의 경외할지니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아름다운 땅에 이르게 하시나니 그것은 골짜기든지 산인 지든지 시내와 분청과 샘이 흐르고 밀과 보리의 소산지요 포도나무 무화과 석류와 감람나무와 꿀의 소산 내가 먹을 것에 모자람이 없고 내게 아무 부족함이 없는 땅이며 그 땅의 돌을 돌은 철이요 산에서는 동을 캔 것이라. 내가 먹어서 배부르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옥토를 내게 주셨으므로 말미암아 그를 찬성하리라 내가 오늘 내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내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삼가할지어다 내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또내소화 양이 번성하여 내 은금이 증식되며 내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내 마음이 교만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여호와는 너는 애굽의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이끌어 내시고 너를 인도하여 그 광대하고 위험한 광야 곧 불뱀과 정갈이 있고 물이 없는 건조한 땅을 지나게 하셨으며 또 너를 위하여 단단한 반석에서 물을 내 되셨으며, 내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날을 광야에서 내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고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내게 복을 주려 하심이, 하심이었느니라 그러나 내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라 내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내가 재물을 얻을 능력을 주셨습니다 이같이 하심은 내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니라 내가 만일 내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다른 신들을 따라 그들을 섬기며 그들의 절하며 내가 너희에게 증가하노니 너희가 반드시 멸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멸망시킨 것 민족들 같이 너희도 멸망하리니 이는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소리를 청정하지 아니함이라 구장 아, 하나님 말씀 받겠습니다. 가나안 땅을 정복하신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내가 오늘 요단을 건너 너보다 강대한 나라들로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니 그 성읍들은 크고 성벽은 하늘에 닿았으며 크고 많은 백성은 내가 아는 아낙자손이라. 그 그에 대한 말을 내가 들었나니 이르기를 누가 낙자손을 능히 당하리오 하거니와 오늘 너는 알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렬한 불과 같이 내 앞에 나아가신즉 여호와께서 그들을 멸하사 내 앞에 엎드려지게 하시리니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신 것같이 너는 그들을 쫓아내며 속히 멸할 것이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앞에서 쫓아내신 후에 내가 심중에 이르기를 내 공의로움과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나를 이 땅으로 인도하여 들여서 그것을 차지하게 하셨다 하지 말라. 이 민족들이 약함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앞에서 쫓아내심이니라 내가 가서 그 땅을 차지함은 내 공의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내 마음이 정직함으로 말미암도 아니요 이 민족들이 약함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앞에서 쫓아내심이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하심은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맹세를 이루러 하심이니라 그러므로 내가 알 것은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이 아름다운 땅을 기업으로 주신 것이 내 공의로 말미암음이 아니니라 너는 목이 고든 백성이라 니 너는 광야에서 내 하나님 여호와를 경로하게 하던 일을 잊지 말고 기억하라 내가 애굽 땅에 나오던 날부터 이곳에 이르기까지 늘 여호와를 거역하였으되 호렙산에서 너희와 여호와를 경로케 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너희를 멸하려 하셨느니라. 그때에 내가 돌판 돌판들 곧 여호와께서 너희와 세우신 언약의 돌판들을 받으려고 산에 올라가서 40주 4 40, 0야를 산에 머물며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였더니 여호와께서 두 돌판을 내게 주셨나니, 그 돌판에 그은 하나님의 손으로 기록하신 것이요. 너희의 총엣날에 여호와께서 산상불 가운데서 너희에게 이르신 모든 말씀이니라. 40주야. 40주 4 0날을 지난 후에 여호와께서 내게. 돌판, 곧 언약의 두 돌판을 주시고, 내게 이르시되, 일어나 여기에 속히 내려가라. 내가 예굽에서인도하였는내 백성이 스스로 부패하여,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돌을 속히 떠나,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부어 만들었습니다. 호와께서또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 백성을 보았노라, 보았노라, 보라, 이는 목이 고은 백성이니라. 나를 막지 말라, 내가 그들을 멸하여 그들의 이름을 천하게 없애고, 너를 그들보다 강대한 나라가 되게 하리라 하 시기로 내가 돌이켜 산에서 내려오는데 산에는 불이 붙었고 언약과 두돌파는내두 손에 있었느니라 내가 본즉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범죄하여 자기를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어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도를 빨리 떠나기로 내가 두돌 돌판을 내 손으로 들어 던져 너희 목전에게 깨뜨렸노라 그리고 내가 전에 같이 사십 40주 4 0년를 여호와 앞에 엎드려 떡도 먹지 아니하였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너희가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그를 경노하게 하여 크게 죄를 지었습니다. 여호와께서 심히 분노하사 너희를 멸하라 하셨으므로 내가 두려워하였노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때에도 내 말을 들으셨고, 여호와께서 또 아론에게 진노하사 그를 멸하라 하셨으므로, 내가 그때에도 아론을 위하여 기도하고, 너희의 제곧 너희의 만든 송아지를 가져다가 불살라 찢고 티끌같이 가늘게 가라. 그 가루를 산에서 흘러내리는 시내에서 뿌렸느니라. 너희가 디베라 마사와 기브롯핫다에서도 여호와를 경노하게 하였느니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가데스 바네나, 바네나에서 떠나게 하실 때에 이르기를 너는 너희는 올라가서 내가 너희에게 준 땅을 차지하라 하시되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믿지 아니하고 그 말씀을 듣지 아니하였나니 내가 너희를 알던 날부터 너희가 항상 여호와를 거역하여 왔느니라 그때 여호와께서 너희를 멸하겠다 하셨으므로, 내가 여전히 40주 40년을 여호와 앞에 엎드리고, 여호와께 간과하여 이르되 주 여호와여 주께서 큰위험으로 성냥하시고, 강한 손으로애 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 곧 주의 기업을 멸하지. 메라지마 없어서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생각하사 이 백성의 완악함과 악과 죄를 보지마 없어서 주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내신 그땅 백성의 말하기를 여호하께서 그들에게 허락하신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드릴만한 능력도 없고 그들을 미워하기도 하사 광야에서 죽이려고 인도하여 내셨다 할까 두려워하나이다. 그들은 주의 큰 능력과 표심팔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 곧 주의 기업이로서이다 하였노라. 10장. 아, 2차 십계명의 수에 대한 말씀 받겠습니다. 그때 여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너는 처음과 같은 두 돌판을 다듬어 가지고 산에 올라가 산에 올라 내게로 나오고 또 나무 나무 개 하나를 말라. 내가 깨뜨린 천판에 쓴 말을 내가 그판에 쓰리니, 너는 그것을 그 괴에 넣으라 하시기로. 내가 조각목으로 궤를 만들고, 첨 것과 같은 돌판 둘을 만들어, 어, 돌판 둘을 만들어 손에 고 산에 오르에 여와께서 그 총의 날에 산 위에 불가운데서 너에게 이르신, 십계명을 청과 같이 급판에 그 쓰시고 그것을 내게 주시기로 내가 돌이켜 산에서 내려와서 여호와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급판을 그 내가 만든 괴에 넣었더니 지금까지 있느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부에롯어 브레 브레 에, 브레나 야 간에서 길을 떠나 모세 어 모세라에 이르러 아론이 거기서 죽어 장사되고 그의 아론 엘르아살이 그를 이어 제사장의 직임을 행하였으며 또 거기서 떠나 국고다에 이르러 국고다에 떠나 옆바다에 이른즉 그 땅에는 시내가 많았으며 그때에 여호와께서 레이 지파를 구별하여 여호와의 약계를 매개하며 여호와 앞에 서서 그를 섬기며 또 여호와의 이름으로 축복하게 하셨으니 그 일은 오늘까지 이르, 이르느니라. 그러므로 레이는 그의 형제 중에 분깃이 없으며 기업이 없고 내 하나님 요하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것 같이 요하의 그의 기업이이십니다. 내가 청과 같이 40주, 40날을 산에 머물렀고 그때에도 요하께서 내 말을 들으사 너를 참아 멸하지 아니하시고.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일어나서 백성보다 먼저 길을 떠나라. 내가 그들에게 주리라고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에 그들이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리라 하셨느니라. 이스라엘아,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요구한 것이 무엇이냐? 곧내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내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내가 오늘 내 행복을 위하여 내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리를 지킬 것이 아니냐? 하늘과 모든 하늘의 하늘과 땅과 그위에 만물을 본래 내 하나님 여호와에 속한 것이로되 여호와께서 오직 내 조상들을 기뻐하시고 그들을 사랑하사 그들의 후손인 너희를 만민 중에서 택하셨음이 오늘과 같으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마음에 할례를 행하고 다시는 목을 곱게 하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신 가운데 신이시며 주 가운데 주시어 크고 놀라우시며 들어오신 하나님이시라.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시고 내물을 받지 아니하시고 고아와 가부를 위하여 정의를 행하시며 나그네를 사랑하사 그에게 떡과 옷을 주시 주시나니 너희는 나그네를 사랑하라. 전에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음이라 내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를 섬기며 그에게 의지하고 그의 이름으로 맹세하라 그는 내 찬송이시오 내 하나님이시라 내 눈으로 본 이같이 크고 두려운 일을 너를 위하여 행하셨음이니라 애국에 내려간 내 조상들이 겨우 70인이었으나 이제는 내 하나님 요하께서 너를 하늘의 별같이 많게 하셨느니라